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월 오일 토요일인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용인시 이동읍에 있는 어, 신축 공장재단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중소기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어, 좋은 음, 기회가 될 수 있는 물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어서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장 물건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팔 타경에 어, 이만 삼천사십팔 호 물건번호 일 번이 되겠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수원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있겠습니다. 어, 정확한 소재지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 묘봉리 사백사십구 다시 삼 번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사천팔백십구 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천사백오십칠 평 정도 되죠. 건물 면적은 구백육십사 점 팔구 평 정, 아, 팔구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이백구십일 평 정도 됩니다. 건물이 이제 신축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건축되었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이십사억 오천팔백오십오만 이천이백 원이 되겠고요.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십칠억 이천구십팔만 칠천 원이 현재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하나은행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십사일이고요. 경매 신청은 하나은행에서 약 십칠억 팔천만 원을 청구한, 어, 임의 경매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점유자는 미상이고요. 낙찰자가 특별히 인수해야 하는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까 여러분들은 참조하시면 되, 되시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이용 계획을 보면은 지목은 이제 잡종지, 이것은 뭐 사실상 공장용지 이렇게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역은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지구구역은 가축사육 제한구역, 성장관리권역, 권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 이렇게 되겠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십구만 삼천 원이 되겠습니다. 특별 조건을 살펴보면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농지취득 자격증명이 필요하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용인도 공장 부지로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곳이 이제 영동고속도로가 되겠고요. 어, 용인시청은 이제 여기쯤에 위치해 있죠. 어, 이동읍은 이, 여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추천해드릴 물건은 이동읍 옆에, 어, 저수, 이동 저수지 옆에 있죠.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이곳이 이제 이동 저수지가 되겠고요. 어, 이동읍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이동, 이동읍 소재지가 되겠고요. 뒤에 보면은 어, 야산이 있는데 야산 아래에 있는 공장이 되겠습니다. 앞에는 이제 작은 하천이 있네요. 네, 이곳에 아주 깔끔하게 지어진 이 공장이 되겠습니다. 신축 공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네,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이 되겠죠? 어, 제가 잘못 들었나요? 네. 아, 맞군요. 네, 이곳으로 들어, 들어가면 있는 공장이 되겠죠? 네, 이쪽에 있는 공장이 되겠습니다. 네, 옆부분에 이제 논이 있고요. 네, 옆, 지금 보이는 이 공장이 오늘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런 플랜트 같은 것들도 있죠. 네, 이 공장 모두 다 지금 현재 오늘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뒷부분에서 좀 보실까요? 공장, 새 공장이라는 것이, 신축 공장이라는 것이 한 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플랜트가 있고 특별한 어, 제품 생산을 위하여 어, 신축된 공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공장이 현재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네, 사진을 좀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방금 전 로드뷰에서 봤던 모습이죠. 네, 진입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런 플랜트도 있고요. 네, 외부에 이런 플랜트들이 있습니다. 공장 재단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플랜트는 다 낙찰자의 소유가 되겠죠. 어, 저는 이제 이런 지식이 좀 적어서 어떤 제품을 생산하는 기계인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조사해 보셔야 되겠죠. 앞에 있는 어, 토지 부분도 아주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뭐 전기 이 패널 같죠? 전기 공급 시설로 보여집니다. 네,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고요. 이런 기계류들도 아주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기계류가 거의 어, 가동 설치하고 가동을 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지죠. 어, 새 겁니다. 네, 이런 기계들이, 기, 기계류 모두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가동한 흔적은 별로 이렇게 보이지 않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잘 돌아가야 하는데요. 그죠? 네, 이런 외부에 이런 곳들도 있습니다. 내부 모습은 이러네요. 내부에도 각종 기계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완비되어 있죠. 네, 어떤 제품을 생산하는지는 아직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내부 사무실이 되겠죠. 또 이런 기계류도 있습니다. 네, 공장도 두 개 동이죠. 두 개 동이고 또 하나는 뭐 이렇게. 네, 오늘은 이렇게 어, 경기도 용인시 이동읍에 있는 이동저수지 바로 근처에 있는 어, 신축 공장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어, 이런 기계류를 모두 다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 낙찰받으면 훨씬 더 좋으시겠죠. 어, 이런 것이 또 이제 버려지거나 한다면 굉장히 음, 우리 전체에 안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누군가가 이것을 이어서 잘 사용해서 제품 생산을 잘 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 간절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공장 물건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